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바다 운동장은 밝게 빛나고 조개로 만든 깃발이 좌우로 줄지어 서 있고 Laddu는 기쁜 소리로 환호하며 운동의 즐거움이 온 곳에 가득했어요. 작은 거북이는 지느러미를 쭉 뻗고 방울물고기는 이기 위해 빠르게 헤엄쳤어요. 개는 출발선을 표시하고 점프는 드럼을 두드리며 반짝반짝 첨벙 달려 미소 지으며 달려요. 물속을 마일마다 헤엄쳐요. 뛰고 뒤집고 웃고 놀아요. 바다 스포츠 페스티벌 정말 멋진 날. 라라라라라라라. Laddu는 빠른 레인으로 질주했어요. 햇살 가득한 평원이 파도처럼 빠르게 별불가사리는 큰 소리로 응원하고 바다 친구들은 박수쳤어요. 거품처럼 즐거운 관중. 고래가 휘파람을 불었어요. 준비 출발! 해초 리본이 아래에서 춤추고 광대물고기는 환호하며 뒤집기 연습. 즐거움과 웃음이 사방에 가득했어요. 첨벙 달려 미소 지으며 달려요. 물속을 마일마다 헤엄쳐요. 뛰고 뒤집고 웃고 놀아요. 바다 스포츠 페스티벌 정말 멋진 날. 조개 바구니 던지기와 산호미로 해마 달리기와 해파리 쫓기. Laddu는 모든 스포츠 게임을 시도했어요. 이기려고 온 것은 아니었어요. 첨벙 달려 미소 지으며 달려요. 친구들이 늘 그의 곁에 있었어요. 팀워크가 즐겁고 달콤하게 만들었어요. 페스티벌의 즐거움은 최고예요. Laddu가 손을 흔들며 만세. 최고의 바다 스포츠 페스티벌 날. 즐겁고 달콤하게 만들었어요. 페스티벌의 즐거움은 최고예요. Laddu가 손을 흔들며 만세. 최고의 바다 스포츠 페스티벌 날.